짠!
짠! 짠!
<laughs>
안녕하세요. 도로리입니다.
도르리입니다. 오늘은 레몬밤이랑
로즈마리? 애플민트.
이걸 밭에 옮겨 심어볼 거예요.
네, 저희가 저번에 심은 것 중에 죽은 애들이 많아서 거기에 얘네 심어서 땅 메꾸려고요. Go go! 와! 무서워요.
지금 차 문을 열자마자 너무 깜짝 놀라서 내리지 못하고 찍고 있어요.
야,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서워요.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
와! 왜 놀랐냐면요. <laughs> 없는 구독자님과 얘기하기. <laughs> 우와, 얘네 방울양배추 진짜 많이 자랐어.
얘 뭐야?
아니 분명히
방울양배추! 이게 방울양배추야?
10일 전에는 이 정도밖에 없었거든?
맞아.
얘네들 이 정도.
야, 이거 봐.
이만큼 자랐어.
잡초 애들도 졸라 자랐어.
잡초도 엄청 자랐어. 여기 봐.
와, 우리 오늘 잡초 졸라 빼줘야겠다.
도랑에 이 자란 잡초들 좀 보세요.
이거 아빠가 또 해줬나봐, 오이.
우와, 진짜.
오이 안 죽을 것 같았는데 살았어.
물개네 아버님이 이렇게
살았네.
나무 이렇게 다 주셨고, 우와!
나 얘 죽는 줄 알았는데. 나도. 이거 봐, 얘네 이제 타고 올라가려고 이거 보낸다, 이거. 보여?
이 보세요.
어. 이거? 이거 보이십니까? 어. 얘네가 이제 이거를 찾는 거예요.
어마어마어마어마어마.
여기 이렇게 가서 여기 이제 닿으면 얘네가 이제 여기부터 이제 타고 올라가는 거야.
오, 얘네도 오이들, 원래 오이가 엄청 처음에 심었을 때 시들시들해가지고 엄청 걱정했는데 지금 열흘 만에 온 사이에 애들이 엄청 쑥쑥 잘 자라가지고 엄청 기특하네요.
와. 맞아요. 죽는 줄 알았는데. 와. 대박이야. 가지꽃!
그리고 저희가 열흘 전에 분명히 진짜 이만큼, 대 이만큼 남겨놓고 다 따갔어.
그리고 갑자기 이거 한 3개, 4개 잎만 그냥 이런 작은 잎 있잖아.
겨자채랑 로메인이랑 얘.
이런 거 몇 개 안 남아 있었어. 근데 이렇게 된 거야 또.
이만큼 자란 거야. 그때 땄을 때만큼 이만큼 큰 거야.
와, 야, 진짜 존나 무서워. 거미줄 같지 않니?
그러면 이 자리에 지금 애플민트 먼저 심는 건가요?
로즈마리요.
로즈메리요?
물 부어줄게요.
하고.
좀만 기다려요. 물이 빠질 때까지.
네.
막간을 이용해서 기다리면서 잡초. 잡초질. 이게 진정한 농사꾼 아닌가요? 1분 1초도 허투루 쓰지 않는다.
<laughs> 지나가다가 카페나 이런데 이렇게 로즈마리 엄청 큰 화분에 기르는 데 있잖아.
응.
그런 데 지나가면 맨날 이렇게 약간 쓰다듬고 지나가.
맞아, 맞아. 맞아.
냄새가 너무 좋아서.
그러다 죽으면 어떡해?
왜 죽죠?
<laughs>
아, 내가 죽는 게 아니고 얘가 죽는다고요?
그렇죠.
죄송합니다.
님이 왜 죽죠?
<laughs>
<laughs> 그러게요. <laughs> 님은 힘드네요.
난 또 그런 줄 알았죠.
빠졌나요? 빠졌어요. Good.
네, 이제 넣을게요.
멀리가 빼주세요. 네.
우리가 잘 섞었던 그거 퇴비랑 잘 섞은 흙이다. 색깔이 아주 뿌듯하군.
오. 닭똥, 돼지똥, 소똥.
맞아요. 그것입니다.
물.
나 물 부어야 되지? 농사꾼 다 되셨네요.
당연하죠.
<laughs> 너무 귀여워요. 봐주세요.
우리 레몬밤도 보라고요.
너무 귀여워요. 그죠? 너무 귀여워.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 빨리 먹고 싶어.
귀엽다더니.
딱 냄새를 맡는 순간 모히또가 바로 딱 뇌리를 스치고 지나가요. 죽인다. <laughs> 원래 손톱보다도 작은. 원래 손도 작은 편인데. <laughs> 서로 찍기 갑자기. <laughs> 공격인가요? <laughs>
와, 근데 오이도 꽃이 폈다.
나 오이꽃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노란색이야. 비슷하게 생겼어. 아니야, 이거 오이가 달려있어!
어? 헐! 이게 어디? 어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대박! 헐, 졸라 귀여워!
이거 봐. 얼른 찍어야 돼, 찍어야 돼.
미친! 야, 여기 아래도 있잖아!
뭐야, 뭐야, 뭐야. 두
미친 거 아니야?
야!
개야, 두 개야, 두 개.
오, 장난 아니다!
두 개야, 두 개야. 근데 이렇게 흙에 다 있어도 돼?
안 되는데, 원래.
근데 올라오겠지, 뭐 얘네들이 이제 올라와서 다른 오이들이 생기겠지?
어떡해. 올라오면서 길들여나?
아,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두 개나 생겼디양?
그치? 근데 오이에는 오이가 맛있나?
응.
왜 이렇게 개미가 되게 많이 붙어있다?
개미가 많아.
그치? 다른 작물은 안 그러는데 얘만 그러네?
가지나 쳐먹으라고!
<laughs> 가지 맛있거든! 내가 먹을 거야.
맞아요.
아, 저리가, 저리가, 우비! 우비!
<laughs> 난리.
저리가!
누구 보고 저리 가라는 거야.
우비, 우비! 아! 아, 저리가, 저리가!
<laughs> 쟤 왜 저래?
쟤 뭐하냐?
쟤 뭐하냐, 관심이 필요한데?
<laughs> 무슨 벌레가 있는데?
아이, 거미 죽은 거 여기 있잖아. 거미 죽은 거.
뭐 죽었는데 뭘?
아, 무서워. 쟤 좀 치워줘 그러면은.
어디 있는데?
건드려, 거기 거기 응, 개 건드려줘. 무서워. 너무 무서워서.
어딨어? 보이지도 않아.
안 돼! 가라앉았잖아!
그만해.
오지마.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laughs> 갑자기.
여기 떠 있어, 여기 떠 있어, 떠 있어, 떠 있어. 얘 좀 건져줘.
이거 거미 맞아?
몰라. 건져줘, 일단.
아닌 것 같은데? 거미도 아닌데?
아니야, 너무 무섭게 생겼어.
참나.
감사합니다. 아, 무서워, 무서워.
진짜 혼자 무슨 난리를 치나 했네.
너무 무서워요. 원리를 어찌 알고. 아직 저건 저 정도는 애교라고요.
맞아, 아직은 벌레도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안 나는 편이야. 난리.
아야, 진짜 무거워.
아, 무거워서? 아, 인정합니다. 야, 어쩌다가, 야, 씨.
이게 더 빨라!
<laughs>
아, 빨리 처먹어라!
약간 소 키우는 아줌마가 소들한테 밥 주고 빨리 처먹으라고 하는 것 같아.
아.
츤데레. 염을 주고 막. 츤데레 아줌마. 나 힘들어! <laughs> 몰라. 중반 넘어가니까 돼질 것 같아.
재진다니까, 진짜로?
돼질 것 같아요. 허리 나갈 것 같아.
지금 해는 다 졌고요. 돼지 파티 하느라고. 이제 저희는 <laughs> 상추를 안 뜯으면 큰일 난대요. 하나도 안 보이네? 보이네? 뭐가 보이지?
추워.
말만 들으세요.
쌀쌀해졌어.
지금 상추를 양껏 뜯어서 집에 가져갈 겁니다. 잠깐만요. 조명 설치 좀 하고요. 원래 이런 거 뜯을 때도 좀 해 지거나 이럴 때 뜯을 때가 더 좋다는데?
왜?
우리가 그때 한 11시, 12시? 한낮에
뜯었는데 걔가 엄청 빨리 시드는 거야. 아, 진짜? 어. 그래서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원래 한낮에는 뜯으면 안
그렇대. 금방 식은대.
밤에 딴 케일입니다. 오, 납량특집 같아. <laughs> 오, 눈만 보여 무서워요. 오, 깜짝이야. 아, 뭐야, 뭐야.
대박 크죠?
잘 안 나와요. 케일이 진짜 커요. 이거 내일 갈아 먹으려고요.
네. 아주 애들이 벌레도 안 먹고 보이세요? 엄청 잘 자랐어요. 케일이 키우기 되게 힘든다는데 저희는 해냈습니다.
도르리 농장으로 오세요.
보이시나요? 이거 가려.
오지 마세요.
<laughs> 무서워.
<laughs> 저희만 먹겠습니다. 달리 달리 달리.
얼굴 어딘가 물리거든 그러면. 그거 꼭 잡고 다녀.
야, 오이도 꽃 폈다.
헐, 오이꽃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어, 아니야.
왜?
오이가 있어. 오이가 있어.
봐봐! 어디?
이거 봐.
어디?
꽃 위에 봐봐. 이게 오이지?
야, 기다려! 야, 반응하지 마! 반응하지 마!
<laughs> 이미 찍고 있는데.
기다려.
귀여워. 알겠어. 그럼 연기할게. 연기할게. 너 저쪽 가 있어.
시작!
너 화들짝 놀라면서 와. 내가 여기 이렇게 하고 있다가 할게. 와, 근데 오이도 꽃이 폈다.
나 오이꽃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노란색이야.
수박꽃이랑도 다 비슷하고.
어, 비슷하게 생겼어. 어, 아니야. 이거 오이가 달려있어.
어? 헐! 이게 어디? 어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대박! 헐, 대박이야!
이거 봐. <laughs> 얼른 찍어야 돼.